자, 오늘은 애들이 곱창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황소곱창 왔습니다. 곱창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자주 오고 싶은데 솔직히 너무 많이 먹어요. 그래가지고 비싸가지고 자주 못 오는데 오늘 마음껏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뿅. 와, 유리 곱창 많이 좋아하니? 얼만큼 좋아해? 많이? 소리도 곱창 좋아하니?
많이 많이 좋아요.
많이 많이 좋아? 아빠랑 짠할까? 아빠 이거 짠할 때 무슨 말 하는지 알아? 뭐라고 그러는데?
아, 아,
아빠 짠할 때 뭐라 그래? 한번 할까?
참, 참, 참.
<laughs> 너도 짠? 신선해.
이렇게 해서 콩나물 조금 올려서 먹으면
콩나물 올려서.
이렇게 싸서.
참 맛있겠다.
맛있겠지? 먹어봐.
음,
어때요?
맛있다.
염통이 맛있어? 대창이 맛있어?
대창이요.
대창? 인정. 짠, 리필 받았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먹으러 옵니다. 맛있어요. 어때요? 처음에 염통 먹은 게 맛있어? 이 대창이 맛있어? 대창이 더 맛있어?
이렇게 됐어요.
역시 맛을 아는구만. 와, 대파 이 김치를 같이 먹어야 맛있거든. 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봐. 간이 너무 좋아요. 대창. 기름 뚝뚝 떨어지는, 와. 막장 찍어가지고. 짬, 짬. 자.
대파, 대파. 많이 먹어, 얘들아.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콩나물을 넣어서 먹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아, 먹을 줄 아네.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콩나물이랑 같이 해 먹으면 맛있어요? 너의 최고의 조합을 알려줘. 곱창은 어떻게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자, 곱창, 곱창 맞아. 야, 이렇게 콩나물이랑 싸 먹어야 맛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찍고 이렇게? 이게 제일 맛있습니까? 아들은 제일 맛있는 조합 한번 알려주시죠.
얘가 뭐예요, 이름이?
그거 대창.
얘랑 대창이랑 소스에 올려놓고 염통이랑
대창이랑, 그 다음에, 아, 염통까지 같이 놓고, 콩나물을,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양파까지. 쓱 까먹는 거 좋아하시는군요. 그리고 콩나물까지. 오호. 그렇게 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렇게 해서. 맛 표현 한번 해주세요.
아니, 무슨 맛이냐면 대창 안에 있는 게 한 번 씹으면은 다 빠지잖아요. 그래서 씹는 맛이 덜하잖아요. 그런데 염통을 먹음으로써 씹는 맛을 추가해줘서 맛있어요.
아, 대창은 부들부들하니까 염통을 같이 먹으면 씹는 맛이 생겨서 더 맛있다.
그리고 양파로 해가지고 약간 조금 부족한 거 채워주고 콩나물로 씹는 맛 좀 더 올려주면 돼요.
아, 양파로 부족한 거 채워주고 콩나물로. 멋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먹었던 방법으로 먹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대창 염통 놓고, 그다음에 양파를 하나 놔주고요.
콩나물.
그다음 콩나물 좀 더 주세요.
여기는
아, 여기도 있어. 콩나물 하나 놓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
네, 그렇게 먹으면 네, 아니 그 소금 소스는 조금만 찍어주세요.
다른 거 안 찍고? 아, 소금 소스는 조금만.
간이 조금 너무 많이 하면
자, 요렇게 먹는 게 우리 큰아들 꿀조합이군요. 너 잘한다. <laughs> 맛있네. 진짜 맛있네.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내가 너한테 배웠다.
이게 염통이 있잖아요. 피맛이 나고 질기잖아요. 염통 그리고 대창인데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소화하기 위해서 염통을 넣고 그다음에 콩나물을 넣는데 콩나물을 있잖아요. 솔직히 이제 먹으면 같이 먹으면 좋고 몸에도 좋고 그리고 콩나물 씹는 식감이 좋고 그리고 염통 같이 먹으면은 염통 그 피비린내 맛 같은 거 있잖아요.
염통만의 그 핏맛.
그게 약간 그거 잡아주고
그게 잡아준다?
양파가 약간 느끼한 거 덜어줘요.
야, 기가 막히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와, 양 되게 많다. <clears throat> 2인분인데도 되게 많네. 아빠는 이 대파 부분이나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요즘에 이랬어야 되네.
어디 갔어? 너 왜 여기다 다 갖다 놨어? <laughs> 이게 제일 좋아? 분량 확보했어? 남들이 다 먹을 것 같았어? 알았어, 알았어. 많이 먹어. 여길 가자고 합니다. 오! 그렇지. 오, 좋아. 출발! 오! 오호, 오호, 잘한대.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맛있었어? 소리는, 유리는? 맛있었습니까? 예. 먹고 싶은 거 다 사.
다요?
응.
후회 안 하시죠?
아빠 후회 안 해.
오, 맛있겠다. 야, 이게 뭐야?
이거랑.
엄마 것도 골랐지?
엄마 것도 골랐어. 엄마 거 처음에 골랐어. 아이스크림 마지막에 골라야지 안 녹죠.
아, 역시 다르구만.
그리고 난 마지막.
엑스보.
대왕이 어디? 엄마랑 나눠 먹어야지. 나 밑에 초콜릿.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았구나.
네. 왜냐면 돈이 있어요.
아, 그래? 봉지 죄송한데 2개 해주세요. 네.
네.
넌 아이스크림 안 먹지?
이거 맛 상관없죠?
네. 우리 아이들 키우는 아버지 어머니들 파이팅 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살겠습니다.